민주당 의원들이 김포 골드라인 안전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인천시 신청사 건립사업이 지난달 이십칠일 행정안전부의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했습니다. 김동연 경기도지사의 역점 사업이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이천이십이 코리아 뷰티 앤 코스메틱 쇼가 오늘부터 삼 일간 인천 송도 컨벤시아에서 개최됩니다. 물환경보전법을 위반한 폐수 배출 사업장들이 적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또다시 기준금리를 올렸습니다. 고물가를 잡기 위해 네 차례 연속 자이언트 스텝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인상을 단행했는데요. 이에 따라 한국은행도 오는 이십사일 여섯 차례 연속 기준금리를 올릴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십일월 삼일 목요일 투데이샷 주요 뉴스입니다. 더불어민주당 김주영 의원과 박상혁 의원이 오늘 김포 골드라인 안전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김포 골드라인은 혼잡률이 이백팔십오 퍼센트에 이를 정도로 과밀이 심각하고 일명 지옥철로 악명이 높습니다. 민주당 김주영 의원과 박상혁 의원은 이태원 참사에 대한 애도와 위로를 전하며 김포 골드라인 역시 시민들이 압사의 공포를 느끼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안전 인력과 예산의 부족 문제 등도 지적하며 열차 사고 위험성을 경고했습니다. 이들은 다시는 국민들이 사회적 참사를 마주하지 않도록 국가 주도의 안전대책 마련을 거듭 강조했습니다. 인천시 신청사 건립사업이 지난달 이십칠일 행정안전부의 중앙투자심사를 통과했습니다. 신청사 건립사업은 시청 운동장 부지에 청사를 새로 짓고 기존 청사는 시민 중심의 문화와 복지, 소통 공간으로 활용하는 사업인데요. 시는 신청사 건립의 필요성과 재정적, 경제적 타당성 등에 대한 심사가 모두 마무리된 만큼 내년에 국제 설계 공모와 실시 설계 과정을 거쳐 이천이십오 년 착공, 이천이십칠 년 준공을 목표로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경기도가 기회소득과 청년사다리 등 김동연 지사의 역점 사업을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추진합니다. 김 지사는 오늘 도의회 시정연설에서 건전재정을 목표로 한 중앙정부와 달리 민생재정에 중점을 뒀다고 말했는데요.
민생, 기회, 안전 세 가지 분야에 집중적으로 투입하고자 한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경기도는 기회수도 경기도를 위한 기회예산의 일조 오백삼십일억 원을, 경기청년 사다리 사업에 사십일억 원 등을 배정했습니다. 또 예술인 기회소득을 위해서는 내년에 만 천 명을 대상으로 시범 사업을 벌이고 연간 백이십만 원을 지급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이 코리아 뷰티 앤 코스메틱 쇼가 오늘 인천 송도 컨벤시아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올해로 일곱 번째를 맞은 이번 행사는 삼 일간 다양한 기업들이 참가해 메이크업과 바디케어 등 여러 분야의 뷰티 제품과 기술을 선보이는데요. 국내 유일의 국제 향기 페스티벌도 동시에 열려 다채로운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합니다. 또 코트라와 공동으로 주관하는 오프라인 수출 상담회와 국내 최대 라이브 커머스 플랫폼인 네이버와 연계한 판매 대전 진행 등으로 K-뷰티의 글로벌 경쟁력 향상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불법으로 폐수를 배출한 수원과 화성 지식산업센터 내 사업장 열네 곳이 덜미를 잡혔습니다. 이들은 허가를 받지 않고 폐수 배출 시설을 운영하거나 특정 수질 유해물질을 공공수역으로 배출하는 등의 불법 행위를 저지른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특히 수질 유해물질인 구리와 납 등 허가 기준의 백칠십칠 배를 초과하는 폐수를 무단 방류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기도 특사경은 적발된 불법 시설은 방류한 폐수량과 오염도 등을 구체적으로 따져 검찰에 송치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음식을 충분히 씹는 것은 치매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뇌세포에 충분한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해주기 때문인데요. 식사 시간에는 최소 서른 번 이상 충분히 음식을 씹고 천천히 편안한 마음으로 즐기면서 뇌 건강을 지키는 게 좋겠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